안녕하세요. 미팩티비 남규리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화장을 안 해도 화장을 한 듯한 착각이 들 정도로 뭔가 뽀송뽀송하고 하루종일 촉촉하고 그 다음에 세상에 있는 거 다 끌어당겨서 이건 너무 좋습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을 만큼 좋은 크림입니다. 보톡스크림입니다. 원래 이름은 레볼루션 리페어 크림인데 보톡스 효과가 강하다라는 거죠. 콜라겐이 저분자 피시 콜라겐, 프리미엄 콜라겐이 사십오 퍼센트나 들어있습니다. 식물성 탄력 크림이라고 하는 프랑스 세드마사에서 개발한 보르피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보르피린은 볼륨을 가져다 주죠. 저분자 피시 콜라겐과 보르피린이 함유되어 있는 화장품이다. 크림이다. 과연 우리 피부에 어떤 효과를 가져다 줄까요? 탱탱하게 채워주겠죠? 그리고 볼륨을 up 시켜주겠죠. 올리고 채우고 끌어당겨주면 당연히 얼굴이 작아지겠죠? 거기에 미백주름의 기능성 성분입니다. 당연히 피부의 탄력감, 피부를 밝게 해주겠죠? 거기다가 비타민 판테놀이 들어가 있습니다. 판테놀은 피부에 흡수되면 비 파이브로 변합니다. 비타민 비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줍니다. 당연히 피부 장벽이 강화되겠죠. 우리가 태어날 때 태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먹는 초유, 시알릭 락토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피부 본연의 생기를 부여해주겠죠. 동안 얼굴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우리 피부가 처음부터 이렇게 처지고 탄력이 없고 피부에 생기를 잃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런 모든 것들을 채워줄 수 있는 보톡스크림, 여러분들 사용 안 할 이유가 없겠죠. 따끈따끈한 제품이고요. 이번에 나오면서 미팩티비 특별 단독 공구입니다. 어디에도 없습니다. 명품 크림입니다. 가볍게 바르는 게 아니라 진하게 한번 바르고 어느 정도 흡수되고 나면 거기에다가 한 번 더 바르고 그대로 잡니다. 슬리핑 팩을 해주는 거죠. 아침에 일어나면 피부가 몰라보게 쫀쫀해 있으면서 미백은 당연히 당연히 따라오는 거죠. 여러분들 무조건 사용해 보십시오. 정제수 대신 콜라겐수를 사십오 퍼센트나 함유했습니다. 하루 종일 촉촉한 보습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정말 이건 이 촉촉함은 여러분들 사용해 보지 않으면 이 느낌을 여러분들 알 수가 없습니다. 꼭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세상 어떤 화장품도 콜라겐이 사십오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는 화장품 아마도 없을 겁니다. 공구 날짜는 십일, 십이, 십삼, 삼 일 동안 진행되고요. 소비자가는 십만 구천 원입니다. 미팩티비 단독 특별 공구가로 한 병을 구매하시면 팔만 칠천 원, 이십 퍼센트 디씨를 했고요. 세 병을 구매하시면 삼십칠만 이천 원짜리가 런칭 기념으로 미팩티비 특별 단독 공구가로 사십 퍼센트 디씨를 해서 십구만 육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기회 놓치지 마십시오. 이 금액은 다시는 오지 않습니다. 명품 프리미엄 화장품입니다. 보톡스 크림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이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을 꼭 맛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빛난 내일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